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올 한 해 이태원 클라스라는 드라마와 어, 영화 야구소녀로 주신 많은 사랑 덕분에 제가 이렇게 어, 특별한 상을 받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야구소녀라는 작품은 정말 작은 영화인 만큼 그 영화에 참여해 주셨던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 각자의 어, 역량이 더 빛이 났던 작품입니다. 그분들의 은공을 등에 업고 제가 대표로 받는 상인 만큼 앞으로 연기 활동하면서도 어, 이런 마음 잊지 않겠습니다. 네, 이태원 클라스에 참여해주신 어, 많은 스태프분들과 김성윤 감독님, 배우분들께도 어, 더불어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아, 저희 회사 에이스팩토리 식구분들께도 감사드리고요. 어, 이렇게 힘든 와중에 어, 행사를 안전하게 진행하기 위해 총력을 다해주신 주최 측 스타뉴스와 에이에이에이에게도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